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오늘의 김종덕의 사상체질 이야기입니다. 100년 전에 스페인 독감 우리나라에 유행했는데요. 그 당시 상황들을 날짜별로 조목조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1919년도 12월 14일 기사인데요. 요거는 기사는 아니고 굳이 말하면 광고입니다. 지난 시간에 약광고를 하나 소개를 했는데요. 하나만 하면 재미가 없어서 비교를 하기 위해서 다른 회사의 약광고를 비교 검토하려고 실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회사하고 전혀 관계없습니다. <laughs> 100년 전 회사고요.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연결도 되지도 않고 누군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제가 뭐 전혀 관계가 없는 100년 전의 일을 소개한다는 차원으로 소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자, 일단 경과를 좀 보면요. 1919년도 들어와서는 이제 가을, 이제 11월 달에 들어와서 우리나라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랬다가 경성과 서울에서 나타나서 더욱더 퍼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12월 14일에 와서는 원산에서 드디어 많이 사망을 하니까 이런 어떤 그 틈을 타서 이런 어떤 주의사항 예방주의사도 나오고요. 이런 약광고가 판을 칩니다. 사실 약광고 이것만이 무수히 많습니다. 그저 이제 샘플로 같은 날짜에 나온 거를 두 개를 비교해서 설명하는 것 뿐입니다. 12월 14일 광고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광고는 얼마 안 됩니다. 이 광고는요. 근일, 요새 이런 얘기죠. 가까운 날이라니까 요새 독감에 있는 그 신약을 발명했다. 새로운 약을 발명했다. 우리는 또 신약하면요, 양약을 생각을 해. 옛날 흔히 신약 먹었어 하면 의뢰 한약을 대비해서 신약하면 양약을 생각하는 수가 많거든. 그런데 엄밀한 신약은요, 새롭게 개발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새로 처방된 약. 그러니까 한약도 신약이 많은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그 최근에 한 70년대, 80년대 이제 시골에서나 뭐 보통 사람들이 신약하면은 양약을 의미하는 식으로 인식이 그게 굳어진 게 많습니다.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어쨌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서 신약이라고 하는 거는 새로운 한약을 발명했다. 처방구성을 새롭게 했다. 이런 뜻입니다. 양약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것들도 이제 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중 하나라 말씀드립니다. 자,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근일, 요새 독감의 신약을 발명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번역을 이렇게 신약, 새로 제조된 약이라고 했어요. 양약이 아니라. 그래서 새로 제조된 약을 발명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신약하면은 이렇게 뭐 여기 이제 뭐 사진이 있어서 실었습니다만 어떤 그 기존에 있는 것보다 새롭게 첨가를 하거나 새롭게 조성을 하거나 그럼 다 신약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처방이라 하더라도 새롭게 만들면 신약이 되는 겁니다. 처방 내용 똑같다 하더라도 어쨌든 그런 것이 다 포함해서의 개념이다. 여기서 사용한 개념으로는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작년부터 부터인데 부터 이렇게 했죠. 작년부터 독감의 영약을 연구한 바, 이 독감의 스펜드가 뭐가 좋을까 하고 영약, 신비로운 약초 연구를 했대요. 그래야 사람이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연구를 한 바, 백시백효, 100번 사용했더니 100번 효과를 본. 요즘은 백발백중이라는 얘기죠. 100명한테 썼더니 다 좋더라. 뭐 정말 이렇게 좋았으면은 사망하지도 않았겠죠. 그리고 근데 이제 그 광고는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백시백효. 저도 부럽습니다. 이렇게 하면 저도 이러고 싶은데 솔직히 말해 저도 이럴 수 없습니다. 이게 솔직한 답변인데 어떻게 100명에서 100%를 낫게 한다? 참 뭐 희망사항입니다. 저도. 그러니까 어쨌든 약광고는 이렇습니다. 백시백효한 신약이 발명되었으니 이래야 사람이 살 거 아니겠습니까? 발명이 되었다. 약업하시는, 약업은 이제 약을 다루는 뭐 이런, 그래서 이제 건재상이라든지 뭐 중간 약종상이라든지 뭐 다 포함해서 약업을 하는 제시는 이제 여러분들, 여러 사람 이런 얘기입니다. 이럴 때 제시는 이 약을 청구하시와, 이 약을 이제 그 청구, 그러니까 이제 산다고 하셔, 사서 일반 환자를 응급치료하게 하라. 그러니까 약을 갖고 있어서 환자면 무조건 이 약을 주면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선전을 하는 겁니다. 지금도 보면은 가끔 보면은 이런 약 광고들이 꽤 한의원에 날라와요. 예, 그러면 뭐 무슨 뭐 비전이, 옛날에는 비전, 뭐 특별히 뭘 만든 약 해서 뭐 광고가 꽤 옵니다. 예, 응급조치 하시고 뭐 신문에도 많이 나오고 뭐 방송에도 나오죠, 요새는. 약업자가인데 약업자이, 그러니까 이게 약업자가 아닐지라도 아니다 하더라도 다소를 물론 논하지 말고, 많고 조금 논하지 말고 그냥 다 주문하시면은 조금 주문해도 되고 많이 주문해도 좋다. 이래 주문하시면 급속 재빠르게 무제게 수응은 응답한다 이랬네. 예, 그래서 요즘에는 퀵서비스로 보내겠다. 뭐 아니면은 금방 보내겠다. 천천히 보낸다면 안 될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러니까 그래서 요새 보면은 약 광고나 빨리 팔아야 되는 거는 주문하자마자 잽싸게 옵니다, 진짜로.
참 희한해요. 왜냐면 그런 것들은 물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시간을 천천히 하면은 생각을 다시 해. 그래서 아, 저 안 살래요 하면은 손해보니까 주문하자마자 잽싸게 보냅니다. 한편으로는 좋지 한편으로는 물리지 않게 위해서. 물건도 보내는 거야, 미리. 이 당시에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급속히 수응. 수응은 이제 응한다, 응답한다 이런 얘기. 빨리 보낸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약 이름이 뭐냐? 상한영약이래요. 상한이라는 게 무슨 이제 한의학에서 많이 쓰는 용어인데요. 감기 걸린 걸 상한에 걸렸다 이런 얘기를 해요. 즉 한기 때문에 상했다. 그러니까 옛날에 감기는 그렇게 생각해요. 독감이나 감기는 이제 한사, 차가운 기운이 내 몸을 공격을 한대요. 그래서 차가운 공기 때문에, 차가운 기운 때문에 내가 당했다. 차가운 게 내가 상처를 입었다. 그래서 상한 이런 컨셉을 썼거든. 영약은 이제 신비로운 약. 그러니까 잘 낫는 약이라 얘기했죠. 그러니까 백발백중 하는 약. 그러니까 감기에 쓰는 영약이더라. 이런 얘기죠. 이런 컨셉이 이게 사실은 그 한의학 용어입니다. 다. 이게 이제 한약을 의미하거든요. 이것도. 그래서 여기도 보면 정가 한 첩, 옛날에 이제 지금은 다 약을 달여서 줍니다만 옛날에 한 첩씩 해서 약을 달여 먹었어요, 집에서. 그걸 한 첩, 두 첩이랬거든요. 한 첩에, 이번에 이제 한 첩에 15전이래요. 그래서 그 10첩을 사면 두 첩은 서비스로 준대요. 그 12첩에 1원 50전 곱하기 10 하면 15전이니까 곱하기 10 하면 1원 50전 되잖아요. 두 첩은 서비스야. 그래서 그 12첩 사면은 이제 두 첩은 그냥 주는 거죠. 그러니까 10배를 사면은 <laughs> 지금도 좀 많이 사면 조금 덤으로 좀 더 주잖아요. 이 당시도 그랬습니다. 12첩 사면은 10첩 사면 두 첩 서비스로 더 준다. 뭐 재밌습니다. 그래서 넣습니다. 경성 종로의 일정목은 이제 한 행정구역입니다. 일정목의 전화가 4자리입니다. 전화가 서울시는 다 합쳐도 이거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대체번호니까 이제 송금하거나 뭐 이럴 때 그 대체번호가 이렇다. 모범 매약상회라는 이제 회사에서 광고를 한 겁니다. 그 되게 좀 심플하죠. 그리고 설명이 없어요. 또 도대체 이 상한 영약이라는 게 몸이 실한 데 쓰는 건지 허한 데 쓰는 건지 구분이 전혀 없이 그냥 광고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도 약 광고들이 상당히 그렇죠. 그냥 무조건 좋다고 많아요. 왜냐면 그거 먹고 부작용 나는 경우 또 어디 쓰면 된다 안 쓰면 된다 이런 설명 없이 약 광고가 나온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샀다가 뭐 한두 번 먹고 안 먹는 사람도 있고 버리기도 하고 환불하기도 하고 온갖 일이 다 벌어집니다. 이런 게 전형적인 약 광고입니다. 100년 전에도 이랬습니다. 일단은 이제 한약 광고였습니다만. 그러니까 어쨌든 그래서 그 한약도 사실은 효과가 있겠죠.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중요한 거는 실증인지 허증인지 구분해서 쓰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또 뭐 태음인인지 태양인지 구분해서 쓰는 게 중요한 건데 이런 얘기가 없으니까 그걸 내가 지적하는 겁니다. 이런 게 약 광고의 전형적인 거다. 그래서 이렇게 광고를 계속 하다 보면 사람 인식을 하게 돼 있어요. 계속 예를 들어 코카콜라 계속 광고를 보다 보니까 어디가 전 세계 어딜 가면 코카콜라 찾게 되거든요. 일단 무서운 이야기죠. 광고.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이런 것도 광고를 계속 보면 그거 사 먹어요, 진짜로. 텔레비전이나 지금도 보다 그 광고를 계속 보다 보면 사는 거랑 똑같아요. 무섭습니다. 이런 게. 100년 전에도 그랬다. 자, 고찰을 보겠습니다. 신약이라고 다 좋은 거냐? 그건 아니거든요. 검증이 안 됐어요, 사실은. 그래서 문제가 있는데 새로 만든 약은 다 좋은 걸로 착각을 합니다, 사람들은. 신약이라고 해서 현혹하는 수가 많습니다. 새로운 이상하게 뭐 영어 써가면서 이상한 화학식 써가면서 이렇게 만들면 되게 좋은 약. 그랬다가 3년 뒤, 5년 뒤에 판매 금지, 부작용 나서 판매, 이런 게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오랫동안 써온 약이 더 좋은 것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작용이 밝혀져 있거든요. 100년 이상 쓰면은 부작용을 확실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거 믿을 수가 있는데 만들어진 지 새롭게 처방이 된 지 5년, 10년밖에 안 됐다. 그 물음표가 붙는 거예요. 30년대 부작용이 나타나도 어떻게 알아요? 또 그런 것이 상당히 많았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 양약 같은 거 새로 개발됐다고 하지만 나중에 부작용 발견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폐기되는 게 많아요. 어쨌든 신약이라고 좋은 것도 있죠. 근데 또 다 좋은 건 아니더라. 어떤 현혹되지는 말자. 이런 의미고요. 특히 광고에서 이러면 특히 현혹하면 안 돼요. 그리고 아까도 20% 할인가 10배를 사면 두 개는 서비스 준대요. 뭐 이런 것도 재밌고요. 그리고 상한 영약이라고 나옵니다만 이거는 체질 차이가 그러니까 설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이런 걸 이제 지적을 해야 되고요. 어쨌든 이런 것들은 시류의 편성에서는 문제가 있다. 이런 거는 이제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12월 14일에 대한 그 기사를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